지금 하시는 일이 잘 되실까 하는 걱정 때문에 힘들지 않으신가요? 어, 이게 과연 맞는지, 잘 될 수 있을런지, 그리고 빨리 돈을 벌어야 하는데 하는 이런 마음, 그렇죠? 야, 이런 마음 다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약간 어떻게 표현을 할까요? 초조함, 그리고 잘 됐으면 하는 간절함, 이것이 안 되면 안 돼라는 절실함, 걱정. 이거는 좀 약간 부담, 불안한 감정이죠. 그쵸? 불안한 감정이죠. 오늘 좀 정신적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어, 제가 약간 요즘에 느끼는 감정이기도 하고요. 어, 뭐, 이 기쁨과 고통이 같이 있는 그런 순간들이 있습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처음에 달리기를 해. 달리기. 그러면 처음에는 엄청 힘들잖아요. 근데 어느 순간 힘든데 즐거운 시점이 옵니다. 그런 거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그거 아드레날린이라고 하거든요. 그게 분비, 그게 분비돼가지고 아드레날린 그 영화 한번 보세요. 예, 막 고통 속에서 희열을 느낍니다. 예, 그러니까 저는 또 이런 얘기 드리면 뭐 이런 놈이 다 있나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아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자. 어, 유에프씨 보시면 막 피를 흘리고 뼈가 부러지는데 웃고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도 이제 즐거움이 있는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출산의 고통. 야, 그 출산이 엄청나게 고통스럽잖아요. 근데 어때요? 임신하고 애를 낳고 그 다음에 아이를 출산하고 애를 받으면 그 느끼는, 저는 그, 어, 여자가 아니라서 그 감정을 느껴보지도 못했지만 그 고통 속의 기쁨. 네, 이런 것 같아요. 네. 약간, 어, 우리 닭발을 만들 때 매운 닭발, 저는 매운 닭발 좋아하는데요. 매운 닭발을 먹을 때 매운맛도 있지만 단맛도 있죠. 그래서 단짠 단짠 그러잖아요. 예. 달고 짜고 그게 버무려지면 또 극강의 조합이 오는 겁니다.
이런 말을 왜 할까요? 제가 처음에 서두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힘드신가요? 라고 물어봤잖아요. 네. 그래서 힘들기만 하면 너무 고통스럽고, 힘든 건 당연한 거고, 아니 매운 건 매운 거고, <laughs> 뛸 때 힘든 건 당연한 거고, 출산할 때 예, 그 찢어지는 고통은 당연한 거잖아요. 안 느낄 수가 없잖아요, 사람인데. 그래서 초조하고 간절, 이 내가 하고 있는 이 온라인 쇼핑몰 이 일이 과연 잘 되는 것일까? 또는 브랜딩을 준비하시는 분들, 또는 제조업을 준비하시는 분들, 이게 잘 되는 것일까? 이게 과연 내가 하는 게 맞는 것일까? 이거 아니면 안 되는데, 이런 간절함, 절실함, 초조함, 두려움, 걱정, 여기 안에 자, 설탕을 넣어보는 겁니다. 설탕을. 설탕을 또는 다시다. 예. 그게 뭘까요? 그 고통 속의 희열이죠. 즐거움이라는 설탕을 한번 넣어보는 겁니다. 즐거움. 예. 그러면 어떨까요? 제가 약간 좀 그런 상태거든요. 지금 새로운 쇼핑몰을 한번 준비 중인데, 야, 머릿속에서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렇게 하면 잘 되겠다, 와, 이런 게 진짜 빡센데, 와, 이거 진짜 어려운 부분인데, 와, 이 경쟁사를 하는 거 봐라, 장난 아니네, 내가 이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와, 장난 아니다. 막 이런 걸 <laughs> 보면서, 예, 약간 두려우면서 걱정이 되면서, 아, 이거 잘 돼야 되는데 하는 막 이런 마음까지 들면서 한편으로는 즐거운 겁니다. 아, 이게 버무려져서 이게 뭐라고 설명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미묘합니다. 이게 너무 즐겁기만 하면은 사실 좀 위험할 거예요. 네, 즐겁기만 하다면. 아, 무슨 말이냐면, 즐겁기만 하면 너무 긍정적이 되잖아요. 그래서 어, 잘 안 될 수 있는 부분을 우리가 놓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너무 두렵거나 무섭거나 그렇기만, 그렇기만 한다면 자신 있게 시도조차 못하겠죠. 계속 알아보기만 하고 걷지도 못하고 뛰, 뛰기는커녕 그냥 움직이지도 못하고 그냥 움찔움찔 하고 있는 거죠, 제자리에서. 그러면 뭐 결과가 나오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좀 두렵거나 걱정되거나 하시는 분들은 내가 어떻게 하면 즐거울지 그런 요소들을 한번 넣어보세요. 이게 정말 좀 어렵긴 합니다. 이게 성격, 성향적인 문제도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실 그런 말도 있는 것 같아요. 내가 좋아하는 걸 팔아라. 네. 어, 옆에 지금 보시면은 자동차가 한 대 있습니다. 렉스턴 칸이네요. 자, 렉스턴 칸 위에 저 뭐가 있죠? 옆에 위에 저 뭐라 그러는지 모르겠는데 hard rack이 있습니다. Hard, hard rack. 저거를 만드신 분들은 아마 저런 거를 꾸미는 걸 좀 좋아하셨을 거예요. 그러면 저걸 하면서 얼마나 또 시행착오를 겪고 걱정도 되고 내가 버리는 게 시간과 돈, 그거에 따라서 결과물이 안 나올지 좀 무섭고, 그래 또 그런데 그걸 버틸 수 있었던 거는 사실은 저걸 좋아하니까 즐거움, 즐겁게 하셨을 겁니다. 예. 어, 우리 닭발을 먹을 때 맵고 짜지만 그 안에 우리가 단맛을 느끼면서 희열을 느끼듯이, 야, 소주 같은 거네, 소주. 야, 소주네, 소주. 예. 도박, 도박, 소주. 아, 저 도박 안 좋아합니다. 예, 잃는 걸 싫어해가지고, 예, 배팅하고 잃는 게 싫어요. 예. 그러니까 잃을 거에 대한 두려움이 더 커. 딸 거에 대한 희열감보다. 근데 희열감이 좀 더 높은 사람들이 두, 두려움을 안고 하는 거야, 도박은. 그렇죠? 자, 아무튼 소주는 어때요? 이게 쓰, 쓰기만 한 게 아니라 어, 좀 드시는, 술을 드시는 분들은 좀 아시겠지만 단맛이 있습니다. 단맛. 예. 그러니까 이것도 쓰, 쓰단이에요. 쓰단. 소주도 쓰단. 그래서 거기에 중독되는 겁니다. 야, 쓴데 하, 달아. 그래서 어느 순간은 달 때가 있고 언제는 쓰기만 하고. 그래서 뭐 인생과 같다고 하죠. 인생이 고통인데 또 즐거움 아니겠습니까? 예. 그래서 인생을 녹였다, 소주 안에. 크, 뭐 그런 거 아니에요. 예. 예. 아무튼 오늘 좀 정신적인 이야기를 해보았네요. 너무 두려우신 분들은 어, 한번 즐거움이라는 조미료를 한번 추가해 보세요. 그래서 약간의 희열감을 느끼시면서, 걱정하시고 두렵고 절실하고 간절하고 맞아요. 근데 즐겁기만 한 사람은 잘 안 될 것 같아요. 저는 잘 될 수도 있겠죠. 뭐 제가 뭐 엄청 고수는 아니니까. 네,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네, 어렵겠지만 즐겁게 한번 해보자고요. 저도 좀 두렵습니다. 이게 과연 안 되면 어떡하지? 아, 내가 여기에 쓴 돈과 시간을 버리는 거면 어떡하지? 회수를 못하는 거면 어떡하지? 뭔가, 뭔가 돌아와야 되는데. 근데 돌아보면 실패를 계속했어요. 계속해야 돼요.
제가 지금 자사모를 하기 전에 한 두 번의 시도를 실패했고, 이 자사모를 하면서 또 두 번의 시도를, 시도가 어, 좀 잘 안 됐어요. 근데 그 잘 안 됐다는 거는 야, 이거 안 되겠는데 하면서 제가 좀 포기한 것도 있습니다. 음, 빨리 포기하는 것도 용기이기 때문에 저는 잘 포기했다고 생각해요. 아무튼 음, 또 새로운 거를 제 자신도 시도하는 시점에 지금 또 제 얘기를 들어주시는 분들은 분명히 새로운 시도를 저와 같이 하고 있는 그런 분들일 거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제 자신을 감정 상태를 보면서 이 마음이 좀 도움이 되실까 해서 이렇게 짧은 영상 올려봅니다. 네, 모두 힘내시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즐겁게 하자고요. 감사합니다.